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도 분재로 나가는 완성품 다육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쭉 40번까지 있고요. 자, 얘들이 지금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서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됩니다. 보시면서 기분 좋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요, 신라이 군생입니다. 자, 요거 오늘 가격을 보시면, 자, 15,000원에 갑니다. 화분이 예은분이죠. 옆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자, 일단 얼굴이 중간에 큰 얼굴 있고, 이게 자연군생입니다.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있습니다. 1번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번은 찰스톤이고요. 13,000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이 예운분입니다. 자, 여기 찰스톤도 얼굴이 완전 달달달 달궈져서 입장도 넓은 데다가 중간 얼굴 크죠? 옆모습. 자, 살 물이 들어있고 손톱도 예쁩니다. 그리고 지금 엉덩이 밑에, 자, 아가들 여기도 데리고 있고, 그다음에 이쪽 반대편에도 보시면 자구를 데리고 있어요. 자, 2번이고요. 13,000원입니다. 3번은 용월입니다. 자, 10,000원이고요. 노란색 건의분에, 자, 연보라색 용월. 자, 얼굴 얘도 참 은은하게 예쁘게 생긴 아이죠. 지금 보시면 얼굴이 5개입니다. 3번 10,000원입니다. 4번요. 자, 요거는 레드베리입니다. 요것도 분 사이즈가 제법 큰 화분이에요. 다리발도 있으면서 여기에 우리 레드베리. 자, 요게 지금 한 몸입니다. 사이즈 굉장하죠. 그리고 얘가 완전 예쁘게 너무 이게 반딱반딱 예쁘지 않나요? 자, 레드베리가 지금 얘가 지금 초록빛이 강하긴 한데 지금 보시면 빨간빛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름처럼 레드베리는 전체가 이렇게 빨간 작은 구슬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아이죠. 자, 4번 15,000원입니다. 5번은 휴밀리스고요. 17,000원이요. 얘도 사이즈가 큽니다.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주세요. 자, 휴밀리스가 얘가 밥이 얼마나 많냐면, 자, 위에서 보십시오. 자, 중간에 얘도 큰 얼굴 하나 있고, 이것도 자연군생이에요. 옆에서부터 완전히 얘가 3층이죠. 1층, 2층, 3층. 자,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얼굴들이 이렇게나 많아요. 자, 휴밀리스 군생 5번 17,000원입니다. 6번은요, 원종마리아 철화고요. 19,000원입니다. 이것도 내비색상 그 예운분입니다. 자, 사이즈. 여기에 지금 이 마리아 철화가 얼굴이 너무 예뻐요. 일단 지금 가운데 보시면 생얼들도 보이지만 이 얼굴도 예쁜데다가 철화들 보세요. 자, 사이즈도 너무 좋은데다가 이 아이도 좀 빨갛게 오렌지로 이렇게 물이 들잖아요. 손톱이 이미 오렌지예요. 자, 요 사이즈 인물이 좋습니다. 6번 19,000원입니다. 7번은 문가드니스 철화고요. 13,000원입니다. 요거는 일단 화분을 지금 7번, 8번, 9번이 이렇게 세트 화분이거든요. 컬러도 예쁘고 요것도 수제분이거든요. 자, 일단 7번. 자, 문가드니스 철화. 자, 이거 완전 예쁜 오렌지 라인 너무 예쁘게 그리고 있죠?
이렇게 쌩얼도 보이면서 철화들이 이렇게 예쁘게 엮여 있습니다. 이게 수형 자체가 참 예뻐요. 색감도 그렇고. 자, 7번. 아, 종이컵이랑 놔보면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8번은 오팔리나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아까 옆에 보여드렸었죠. 자, 세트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3개 쪼록 놔두면. 자, 여기 오팔리나는 자, 위에서 얼굴을 보시면 5개. 자, 얼굴 사이즈도 좋고 앞에서 보면 꽃다발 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8번입니다. 9번은 아모르파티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아모르파티 색감 너무 예쁜 아이죠. 이게 핑크색 피망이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드는 게 매력적인 아이인데 얼굴 색감이 이렇게나 예뻐요. 9번입니다. 10번은요. 레드콘 군생 17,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을 보시면 유유분이죠. 여기에 레드콘 군생이 지금 얼굴이 몇 개냐면 앞쪽에 2개 있고 여기 3개, 4개, 여기도 있어요. 5개. 무려 5두 군생이고 옆에서 보시면 잎장 두께가 이렇게 오동통하게 있습니다. 레드콘 군생입니다. 11번은 메비나 금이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유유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자, 메비나도 있지만 메비나 금은 오른쪽처럼 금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죠. 완전 여리여리하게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또 왼쪽에는 쌩얼들. 자, 이렇게 생겨가지고 자, 사이즈 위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11번은 자, 이렇게 분재로 17,000원입니다. 12번요. 자, 요거는 황홀한 연꽃이고요. 20,000원에 갑니다. 이거는 화분이 덮화분이죠. 요 덮화분에 지금 얘 얼굴을 한번 봐주세요. 두수가 요것도 자연 군생입니다. 1개, 2개, 3개, 4개, 5, 6. 무려 6두 군생. 자, 요거 라인 보세요. 빨간 라인을 요렇게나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12번입니다. 13번. 자, 요거는 핑크 크리스탈이라고 합니다. 24,000원이고요. 요것도 덮화분에 식재되어 있고 사이즈가 큰 덮화분이죠. 여기에 핑크 크리스탈. 자, 요게 색감이 조금 빠졌긴 한데 얘도 이름처럼 은은한 연한 핑크색을 내거든요. 거기다가 손톱을 보시면 여리여리한 손톱, 핑크 손톱이에요. 그리고 얘도 완전 달궈져서 잎장이 오동통 짤막. 자, 두수 요것도 자연 군생입니다. 14번. 자, 환엽 스텔라입니다. 22,000원이고요. 요것도 덮화분입니다. 덮화분. 자, 여기 환엽 스텔라인데 요것도 자연 군생입니다. 잎장이 넓게 생겨서 요 스텔라 자체도 잎장 뒷면을 이렇게 빨갛게 되는 아이예요. 자, 이것도 두수가 1개, 2개, 요 아래쪽에도 3개, 4개, 5. 요 밑에도 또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4번 환엽 스텔라입니다. 15번요. 자, 요거는 방울복랑이고요. 요거는 16,000원입니다. 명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요것도 사이즈. 방울복랑이 사이즈가 위에서 보시면 풍성하죠.
그리고 쪼꼬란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15번입니다. 16번은 황금염자고요. 12,000원요. 자, 건의분이 심겨져 있네요. 자, 황금염자 입장 넓고, 자, 중간에 진한 초록인데 가장자리는 노랑, 그 다음에 라인은 또 빨강. 자, 위에서 사이즈 크죠? 16번입니다. 17번 황홀한 연꽃. 자, 20,000원입니다. 요거는 아까 앞에 황홀한 연꽃이 덮밥분에 심긴 아이가 있었죠. 그보다 사이즈가 더 큽니다, 얘는. 자, 여기에 얘도 자연군생이거든요. 자, 이것도 라인 빨갛게 예쁘게 그리고 있고, 두수 보세요. 이거는 실제로 보면 라인 자체가 너무 더 예뻐요. 자, 17번이고요. 18번은 온슬로우입니다. 16,000원 갈게요. 자, 요거는 우완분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제법 크죠? 여기에 온슬로우는 수형이 참 예뻐요. 가운데 얼굴 커다란 얼굴을 하나 있고, 이게 살짝 은은한 연보라빛을 띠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자구를 보시면 이렇게 목 아래로 이렇게 아가들을 데리고 있고, 뒤에 큰 얼굴 한 개 더 있죠? 자, 18번 온슬로우입니다. 19번, 자, 요거는 짧은 잎 적성이고요. 15,000원입니다. 요것도 우완분입니다. 여기에 자, 요것도 뒷모습부터 색감이 예쁘죠? 여기에 윗 얼굴, 그 다음에 자, 옆에서 보시면 자구들이 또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한 몫을 하고 있는, 자, 19번 15,000원입니다. 20번은요, 크림티 나왔고요. 13,000원입니다. 이것도 분 사이즈 봐주시고, 자, 크림티 위에서 얼굴을 보시면 일단 이두로 보이는데 뽀얀 분칠하고 있죠. 근데 얘가 보시면 살짝 색깔이 금 변이가 일어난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입장 자체는 완전 오동통. 자, 크림티입니다. 21번은요, 바이솔입니다. 8,000원 갈게요. 자, 이것도 일단은 컵이랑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사이즈 작은 애들이 아니고, 일단 얘는 이렇게 살짝 건드려 보면요, 완전 단단해요. 완전 달구어진 바이솔. 자, 안쪽에 보면 애기들 엄청 많이 나오고 있죠. 21번입니다. 22번은요, 휴밀리스 철화입니다. 15,000원 갈게요. 자, 이것도 캐릭터분, 이렇게 예쁜 화분. 여기에 우리 아까 휴밀리스 쌩얼들로 이루어진 애 있었잖아요. 얘는 철화입니다. 귀한 철화. 자, 휴밀리스 철화입니다. 자, 23번은 크리스피 뷰티죠. 10,000원 갑니다. 여기에 화분이 산토방, 와인잔 모양 산토방분. 자, 얘도 뽀얀 분칠을 하고 있는데 입장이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특이하게 생긴 아이죠. 되게 신기하게 생긴 아이. 자, 23번입니다. 24번요. 자, 요거는 여기가 리본 있는 데가 앞인데, 자, 이름이 볼켄시금. 자, 요거는 8,000원 갑니다. 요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자, 요것도 잘 번지거든요. 자, 색감 보세요. 약간 노랑과 초록이 있는데 또 가장자리에 언뜻언뜻 보랏빛도 띄면서 핑크빛도 띄는 그런 아이. 자, 24번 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5번이죠. 요거는 블랙퀸이고요. 2두입니다. 자, 요거는 12,000원 갈게요. 흙의 분에 이렇게 식재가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완전 안쪽에 스페셜처럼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는 아이죠. 2두로 올라가 있습니다. 25번입니다.
26번요. 자, 요거는 괴마옥입니다. 8,000원 갈게요. 파인애플이죠. <laughs> 자, 요거 자, 사이즈 보시고 얘도요. 자, 너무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가운데 요것도 하나 있는데 옆에 쪼로록 이렇게 완전 공 모양처럼 훌라후프 돌리듯이. 자, 요렇게 아가들을 데리고 있고, 우리 괴마옥도 보시면 요 사이사이에 색색까지 꽃들이, 작은 꽃들이 막 피거든요. 진짜 예뻐요. 27번입니다. 요거는 핑크팁스고요. 18,000원요. 요거는 이플분입니다. 여기에 핑크팁스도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3두로 되어 있고요. 요것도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입장이 이렇게 샤프하게 생긴 아이죠. 자, 이렇게 3두 올라가 있는 핑크팁스 18,000원입니다. 28번과 29번은 같이 볼게요. 코노를 두 종류를 냈는데, 자, 각 10,000원입니다. 먼저 28번. 요것도 다 수제분이에요. 자, 28번. 자, 이것도 한 덩어리. 우리 코노들도 요 입술처럼 여기에 꽃이 다 하나하나씩 다 올리죠. 여기 28번이고, 그 다음에 29번입니다. 이것도 10,000원에 가고요. 수제분입니다. 28번과 29번입니다. 30번은 돌기마리아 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요거는 예운분이죠. 자, 예운분에 돌기마리아 금이 완전 살이 쪄서 오동통 그 자체가 단단하면서 완전 돌덩인데, 얘도 두수가 1개, 2개, 3개, 그 다음에 4개. 얼굴이 이렇게나 예쁘죠. 30번 14,000원입니다. 31번요. 자, 블랙 엣지. 자, 요거는 14,000원입니다. 요것도 수제분. 여기에 지금 블랙 엣지 얼굴 한번 보시면 어때요? 완전 오동통 그 자체죠. 이 색감 자체가 너무나 달궈진 모습이 색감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지금 자연 군생인데 수형도 예쁜데다가 얼굴 하나하나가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31번입니다. 32번이죠. 자, 요거는 비비안금이고요. 30,000원입니다. 요거는 그 뭐죠? 로망분. 자, 연애 뒷모습이 그려진 로망분의 식재가 돼 있고, 자, 얘도 얼굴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줄무늬가 이렇게 쓰면서 바깥쪽으로 입장 이렇게 싹 뒤집어서 꽃 모양처럼 하고 있는 비비안금 32번입니다. 33번은 까라솔이고요. 10,000원에 갑니다. 자, 사이즈 봐주세요. 자, 까라솔도 자, 국민 다육 중에서 진짜 너무 꽃처럼 예쁜 아이. 라인도 예쁘게 그리고 있고, 얘도 계절에 따라서 색감이 노란빛도 많이 띄기도 하거든요. 이 아이도 그래요. 핑크도 띄고 노란빛도 띄고. 자, 33번입니다. 34번은 블랙 캐시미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멀리서 자, 롱분이 심겨져 있고, 요거 화분 보세요. 여기에 블랙 캐시미어가, 자, 요것도 가운데 큰 얼굴 하나, 그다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많은 얼굴들을 데리고 있습니다. 얘도 얼굴이 점점점 더 새까매지죠. 자, 34번 사이즈 좋은 블랙 캐시미어 23,000원입니다. 35번요. 핑크 마녀 철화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이, 이것도 수제분. 자, 요 화분에 화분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여기에 핑크 마녀 철화. 자, 이쪽에 쌩얼 있습니다. 색감 예뻐요. 그리고 이쪽에는 철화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35번입니다. 자, 36번 밑에서부터 <laughs> 봐야겠죠. 키가 있어서 얘가 흑법사인데 15,000원이고, 자, 우한분입니다. 자, 키가 쭉 뻗어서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흑법사 쌩얼이 요렇게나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얼굴 보세요. 완전 깨끗한 게 4개, 얼굴이 4개인, 자, 36번입니다. 37번요. 자, 이건 장미 허브, 허브 장미? 장미 허브인가요? 허브 장미인가요? <laughs> 아시죠? 이거에 은은한 허브 향 나는 애, 고아인데 8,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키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 진짜 가까이 코 딱 대고 냄새 맡아보면, 자, 은은한 허브 향이 정말 매력적인, 자, 37번입니다. 38번은 미니고사옹이고요. 자, 요거는 12,000원입니다. 이것도 건의분이죠. 자, 얘가 얼굴이 두 개인데 딱 요거 특유의 각진 모양을 예쁘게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얘가 봤더니 뭐 오면서 돌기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대박이죠. 자, 요게, 자, 미니 고상 돌기까지 데리고 있습니다. 38번입니다. 39번요. 자, 오리온입니다. 요거는 유유분에 심겨져 있고요. 요쪽이, 이쪽에, 여기가 앞이겠죠? 여기. 자, 요 분에 지금 오리온 자연군생 3두. 자, 얼굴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자, 가까이 가서 보면, 자, 라인이 너무나 예쁜 오렌지로 다 올라가 있습니다. 39번입니다. 40번요. 자, 요거는 파인로즈고요. 14,000원입니다. 요것도 자, 모양을 보시면 예운분입니다. 여기에 파인로즈고도 군생. 큰 얼굴 한 개 양쪽으로 팔 벌리듯이 하나하나씩 데리고 있습니다. 자, 파인로즈도요, 진짜 진한 보라색 색감을 내거든요. 자, 사이즈 좋습니다. 40번 14,000원입니다. 오늘은 금장다육에서요, 또 분재로 나가는 완성품 아이들과 함께 했습니다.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그래서 다육이 매력에 <laughs> 헤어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식재해놔가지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진열해서 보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묵으면 묵을 또 색감도 변하는 데다가 모양도 이렇게 변하면서, 자, 천천히 둘러보시고 예쁜 애들 꼭 품어 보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